그러면 이런 문제를 되도록이면 줄일 방법이 뭐냐? 그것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의사가 수술할 때는 뼈를 잘라서 기계를 끼우는데 아주 정확한 각도로 잘라야 됩니다. 아, 일 도의 오차도 없이 잘랐으면 좋겠지만 사람이 하는 일이라 그렇게 되질 않죠. 아, 영 도로 완전히 직각으로 뼈를 잘라야 아, 뼈가 안착이 되고 그 다음에 걸어 다닐 때 딱 맞으니까 한쪽으로 기우는 게 없어서 마모가 덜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기계를 끼우고 난 다음에 그 인대의 내측, 외측, 앞뒤의 인대 밸런스를 잘 맞춰줘야 구부렸다 폈다 할 때 원활하게 되는 그런 문제가 있는데, 이 두 개의 수술 아주 잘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뼈를 정확하게 자르고 그 다음에 인대의 밸런스를 맞춰서 잘 해야 되는데, 우리가 여태까지 재래식은 순전히 그 수술 의사의 개인적 경험, 그 다음에 눈대중으로 수작업으로만 했죠. 몇 년 전까지는. 어, 많이 하고 수술 잘하는 의사는 상당히 좋은 결과를 갖고 오고 또 그 오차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항상 똑같은 작업을 해도 한 의사가 한 분의 무릎을 오른쪽 왼쪽으로 해도 절대로 똑같이 자를 수가 없습니다. 그때그때마다 조금 조금씩은 다르고 그때그때마다 한쪽은 길고 한쪽은 짧고 여러 가지 변수가 수술장에서 벌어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문제 때문에 이제 오래 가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로봇 수술이라는 것이 한 십 년부터 대두가 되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요즘에 와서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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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로봇 수술은 정확하게 계산된 절삭 각도를 사전에 체크하고요. 그 다음에 관절 인대의 밸런스를 유지해서 정확한 사이즈의 기계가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러한 방법을 택하게 됩니다. 오른쪽 사진을 먼저 보시면 이게 제가 수작업으로 한 관절 기계입니다. 보면 비교적 언뜻 보더라도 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각도도 제일 좋죠. 이렇게 잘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왼쪽 사진인데요. 왼쪽 사진을 보시면 이 사진을 보면 어딘가 모르게 기계가 요런, 요런 데 어, 오차가 있죠. 요런 데서 좀 기계가 떠 있고 기계 사이즈가 좀 큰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각도도 조금 여기보다는 좀 어, 이쪽으로 올라가 있고, 이 환자는 실패를 해서 수술을 다시 재수술을 한 분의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기로 잘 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 이것이 공정이 수술을 하는 과정이 일률적이지 않고 오차가 한 개인의 의사한테서도 오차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재래식으로 이제 수술하는 방법을 동영상을 이렇게 간단하게 보시면, 어, 무릎을 이렇게 절개를 해서 뼈가 위뼈, 아래뼈, 앞에 뼈 이 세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위뼈, 아래뼈는 대부분 관절을 깎아서 넣습니다. 근데 앞에 뼈는 어, 하는 경우가 있고 안 하는 경우가 있고 네, 그렇습니다. 위에 뼈, 아래 뼈 기계를 넣고 어, 이렇게 깎은 다음에 기계를 넣어서 어, 구부렸다 폈다 하고 이제 봉합을 하는 이러한 어, 수작업으로 하는 수술이 여태까지의 그 수술이었던 다면, 로봇 수술은 이렇게 수술 전에 씨티를 찍어서 그 수술할 다리에 계측을 합니다. 계측을 이렇게 삼 차원적으로 계측을 해서 각도를 다 잰 다음에 정확하게 연골을 자르는 그 위치를 선정하고 그 다음에 미리 플래닝된 거를 컴퓨터에 입력시킨 다음에 실제로 들어가서 컴퓨터에 입력된 정보와 그 다음에 실제 환자분 무릎을 일체화시키는 작업을 이런 probe를 찍어가면서 위치를 동일화한 다음에 일단 어떤 기계를 얼마만큼 자르고 몇, 어떤 기계를 넣고 난 후에 무릎 관절의 과-, 간극을 측정합니다. 이게 그 인대 밸런스를 측정한 다음에 기계가 절삭을 하게 됩니다. 뼈를. 근데 예, 로봇이 이제 이런 기계를, 절삭 기계를 대서 자르기 시작하는데 상당히 오차 없이 정확한 면으로 자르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기계를 집어넣고 다시 체크해서 무릎의 인대 밸런스가 맞는지 안 맞는지, 앞뒤 좌우 밸런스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에, 수술을 끝마치는 이러한 방법을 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릎 인공관절 로봇 수술의 장점은 뼈의 정확한 절삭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관절 인대 균형을 미리 파악해서 수술에 적용을 하고, 만약에 수술장에서도 이상이 있으면 바로 그 즉시 교정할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출혈을 줄일 수가 있는데, 제가 보니까, 어, 보통 우리가, 어, 수술하게 되면 수술 후에 약 육백 씨씨 정도의 그 출혈을 일으키게 되는데 한 삼분의 일이나 이분의 일 정도로, 어, 줄일 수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요.
그래서 빠른 퇴원과 부작용 최소, 유연한 기능, 초정밀 수술, 통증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술 후에는 우리가 입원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수술 전날 보통 그 수술 후에 이루어질 재활 운동에 대해서 우리 직원들이 사전 교육을 합니다. 그래서 통증이 없을 때 미리 배워서 수술 후에 재활 운동하는 방법을 미리 터득하고요. 수술 당일날은 수술 후에는 얼음찜질을 계속해서 통증 감소 효과가 있고요. 수술 하루 후에는 보통 우리가 이십사 시간 후에는 항생제 주사를 끊고, 어, 화장실까지 걸어 다닐 수는 있으십니다. 그 다음에는 이게 좀, 음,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이시겠지만, 어, 수술 이틀 후부터는 이렇게 발목이나 무릎을 펴는 운동, 근육 강화 운동을 시키게 되고요. 점차적으로, 어, 물리치료 한 다음에 수술 이틀 후부터는 이런 보조기기를 이용해서 걷는 연습과 화장실 가는 일상생활이 가능하고, 수술 이 주까지는 무릎을 구십 도까지 구부리는 재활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 후에는 그냥 퇴원하셔서 나머지 재활치료를 집에서 하시거나 잘 안 될 경우는 병원에 나와서 하시게 되고요. 그 다음에 외래 나오는 기간은 수술 후에 육 주, 그 다음에 삼 개월, 일 년 후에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특별한 이상이 없으면 매 일 년마다 외래에서 엑스레이와 피검사를 하면서 어, 상태를 체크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무릎 퇴행성 관절염을 간략한 정의와 그 다음에 치료 방법, 주로 로봇 인공관절술에 대해서, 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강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